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현실치료에 대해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현실치료는 글래서에 의해서 주창되었는데요. 이 글래서는 1950년도에 정신분석의 어떤 결정론적 입장에서 반대를 해서 나타나는 것이 이제는 이 현실치료 이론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현실치료는 선택과 책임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스스로 선택을 하면 책임을 져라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선택은 반드시 책임질 수 있는 선택, 또 감당할 수 있는 것을 선택하라는 겁니다. 과거보다는 현재를 중시하죠. 과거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 윌리엄 글래서 창시자입니다. 주요 업적을 살펴보면은 1962년 글래서는 전국 청소년 훈련 학교협회 연차대회에서 현실정신의학이라는 이름으로 자신의 이론을 소개하였고, 그러다가 현실치료라는 용어가 공식적으로 사용되었던 것은 1964년 4월 현실치료, 어린 범법자에게의 현실적 접근이라는 논문을 통해서 공식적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이 글래서는 실용적이고 임상가와 대중 모두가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접근법이 필요하다고 판명을 하였습니다. 또한 개인 상담 이외에도 줄곧 재활센터와 청소년 교화원 등과 기관에서 상담 활동을 해오고 있었습니다. 1950년대에 글래서가 이러한 정신분석의 결정론적 입장에 반대를 하여 그에 대비되는 치료적 접근 방법을 개발하게 된 것이죠. 현실치료는 이 부분이 좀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남의 욕구를 침범하지 않은 범위 내에서, 자, 남의 욕구를 침범하지 않은 범위 내에서 인간이 자신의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행동하며, 자, 자신의 욕구를 충족시켜주기 위해서 행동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행동은 인간이 스스로 선택하고 결정한 것이다라는 겁니다. 자, 현실치료는 남의 욕구를 침범하지 않은 범위 내에서 인간이 자신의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행동하며, 또 이러한 행동은 인간이 스스로 선택하고 결정한 것이다라고 보는 것이죠. 그래서 인간은 자유롭고 자신이나 환경을 통제할 수 있으며 자신의 목표를 스스로 선택하고자 하는 욕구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인간을 굉장히 자율적이고 합리적인 모습을 강조를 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현실치료 상담에서도 내담자 스스로 계획을 수립하고 어떤 수행 평가를 하는 것으로 이제 나타납니다. 자, 현실치료는 내담자로 하여금 자신의 스스로의 삶을 더욱 효과적으로 통제할 수 있도록 하며 결과에 대해서 스스로 책임질 것을 강조하는 것이죠. 자, 스스로의 삶을 효과적으로 통제하고 또 결과에 대해서 스스로 책임질 것을 강조한다. 이것이 이제 현실치료의 주요 개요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현실치료의 그 인간관을 살펴보면은, 자, 프로이드의 반대를 한 학파죠. 그래서 반결정론적인 존재다, 인간은. 프로이드는 결정론적인 존재라고 얘기를 했죠. 6세 이전에 인간의 성격 등이 결정된다라고 보고 있죠. 또한 그 글래서는 이러한 심리적 욕구를 지닌 존재다. 그래서 욕구가 굉장히 중요한데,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매슬로우의 욕구 의계론이 있죠. 그 매슬로우의 욕구 의계론에 영향을 받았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행동과 정서에 책임지는 긍정적 그리고 결정론적인 존재가 아닌 반결정론적인 존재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자신의 결정에 의존함으로써 책임을 다할 수 있다. 책임. 그리고 성공적으로 만족스러운 삶을 살 수 있는 존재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공 정체감과 함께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과 자신이 사랑할 만한 사람을 필요로 하는 존재다. 그리고 자기 자신과 주위 사람들이 자신을 가치 있는 사람으로 인정하고 이해를 필요로 하는 존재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정체감 발달이 안 되면 실패 정체감이 발달된다는 것이죠. 또한 자신의 질적 세계를 위해 최선을 다하는 존재다라는 인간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현실치료에는 이러한 선택 이론이 있습니다. 자, 선택 굉장히 중요하죠. 선택을 해라. 스스로 책임질 수 있는 것을 선택을 하고 감당할 수 있는 것을 선택을 해서 책임을 져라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선택 이론은 모든 생명체의 어떤 심리적, 신체적 행위들을 설명해주는 생물학적 이론이다. 그리고 행동은 내적으로 동기화된 것으로 설명하는 이론인 것이죠.
자, 네 번째는 인간의 기본 욕구. 모든 인간은 이러한 기본 욕구로 인해서 행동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글래서가 이야기하는 인간의 기본 욕구, 우리가 꼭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생존의 욕구, 어떻게 보면 매슬로의 욕구 이게와 비슷하지만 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글래서가 얘기하는 인간의 기본 욕구는 생존의 욕구, 또 사랑과 소속의 욕구, 권력과 성취의 욕구, 자유의 욕구, 즐거움과 재미의 욕구. 이거를 우리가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간의 기본 욕구. 자, 다섯 가지 글래서가 얘기한 거 다시 한번 생사, 권자, 재미, 뭐 이렇게 이어든지 생사, 권자, 재미, 이거를 우리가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인간의 기본 욕구 때문에 뭐를 한다? 행동을 한다. 모든 행동은 이러한 기본 욕구 때문에 한다라는 거죠. 자, 현실 치료의 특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거가 아닙니다. 미래도 아닙니다. 현재에 초점을 둡니다. 현상학적 here and now. 현상, 현재에 초점을 준다. 또 내담자의 책임감과 행동의 도덕성을 강조한다. 책임감, 도덕성. 자, 요 단어 책임감과 도덕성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겠죠. 책임감과 도덕성 나오면 아, 현실치료 글래서구나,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내담자의 자율적이고 합리적인 모습을 강조한다. 자율적이고 합리적인 모습. 또 내담자 스스로 계획을 수립하고 수행을 평가하도록 한다. 예, 이 부분도 우리가 현실치료의 중요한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스스로 계획을 수립하고 수행을 평가한다. 또 내담자가 용기를 잃지 않고 자신감을 가질 수 있도록 배려한다. 개입의 초점을 문제의 행동에 맞춘다.
또 내담자의 책임감 없는 행동이나 변명 합리화를 금지한다. 왜? 어떤 본인이 선택한 거고 본인이 책임을 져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어떤 책임감 없는 행동이나 변명 합리화는 금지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책임감과 도덕성을 굉장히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자, 효과적인 욕구 충족을 위해서 새로운 방법을 교육시키고자 한다. 이런 것이 이제 한번 특징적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 전이, 자, 인간은 어떤 전이의 대상이 아니다. 이 전이는 그 과거에 자신에게 영향을 줬던 사람들의 원인으로 인해서 뭐 다른 사람에게 그러한 어떤 불안, 그 사람에 대한 이미지를 쏟는 것이죠. 그래서 이 전이는 프로이드에 해당이 됩니다. 프로이드의 상담에. 그래서 이 현실치료에서는 전이란 말이 나오면 틀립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프로이드 현실주의 글래스에서 이 전이란 말이 나오면 이거는 틀린 얘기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현실치료의 WDEP 모형. 요거는 학교 상담에, 단기 상담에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효과도 있고요. 그래서 WDEP 모형은 1991년 자, 오블딩이 창안한 것으로 내담자의 행동 변화를 촉진하기 위한 상담 과정 모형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현실 치료의 하나의 그 상담 과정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W는 want입니다. 바람, 원함. 너의 바람이 무엇이냐 라고 묻는 것이죠. 자, D는 direction, 방향이라든지 아니면 doing, 행동하기죠. 행하기죠. 자, 너의 바람이 그런 건데 지금 너는 어떻게 행동하고 있느냐라고 묻는 것이죠. 과연 지금의 행동이 너의 바람을, 너의 원함을 이룰 수 있도록 해줄 수 있느냐라고 하는 평가를 스스로 하게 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 그 지금 너의 행동이 너의 꿈을, 너의 바람을 이룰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인가? 스스로 평가하니까 아니다라고 나오면 그 다음에는 P, 계획하기죠. 구체적으로 평가를, 계획을 짜주는 것이죠. 요 P는 구체적일수록 효과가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계획을 수립해 주는 것이죠. 함께.
현실치료의 상담의 목표를 보겠습니다. 상담의 목표, 심리적으로 강하고 합리적으로 되기. 그래서 현실치료의 첫 번째 목표는 내담자가 아주 심리적으로 강건하고 합리적인 사람이 됨과 동시에 자신과 다른 사람들을 대하는 방식에 선택권이 있다는 사실을 깨닫도록 돕는 것이다. 두 번째는 이 목표를 명료하게 시키는 것이죠. 이 목표. 그래서 현실 치료의 두 번째 목표는 내담자가 자신의 삶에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이것을 명료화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죠. 자, 세 번째는 이 행동에 초점을 맞춘 현실적 목표 수립인 것이죠. 그래서 현실 치료의 또 다른 목표는 내담자가 개인의 욕구와 소망을 성취하기 위해 현실적인 계획 수립을 돕는 것이죠. 근데 사실 자기 삶이 정말 무엇을 원하는지 모르는 사람이 많더라고요. 상담을 해보면 특히 전 고등학교, 중학교 같은 경우는 자신이 원함이 모르는 이유가 부모가 부모의 원함을, 부모의 바람을 아예 그냥 자식에게 팍 심어줬어요. 스키마처럼 그냥 팍 심어줬어. 그렇기 때문에 자기의 욕구를 몰라. 부모의 욕구가 자기 욕구인 줄 알고 있어요. 근데 그러한 부모의 욕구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내가 현실적으로 너무 아닌 거예요. 조건이 안 맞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생각밖에 못하는. 그렇기 때문에 현실적 목표를 수립하도록 도와줘야 된다. 또한 이 내담자로 하여금 현실적이고 책임질 수 있는 행동을 하도록 하며 성공적인 정체감을 개발을 해서 궁극적으로 스스로 하는 자율성을 획득하도록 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내담자로 하여금 행동에 대한 가치 판단과 함께 자기 결정을 하도록 도와줘야 되는 겁니다.
자, 상담의 기대 효과를 살펴보면은 우리가 앞에 5가지 기본 욕구가 있죠. 이러한 5가지 기본 욕구를 이해시켜야 되고, 또 자신과 타인의 욕구 충족을 위한 효과적인 행동 선택법을 습득시켜 줘야 되고, 개인적인 변화 유발을 위한 단계적 단계를, 구체적 단계를 이해시키고 행동에 대한 이해의 폭을 확대시킨다. 자, 이걸 우리가 억지로 외우려고 하지 말고 현실치료에 대한 내용을 알게 되면은, 자, 그와 같은 것을 상담의 어떤 기대 효과로 보면 되겠죠. 또 통제체제로서의 두뇌 작용을 이해하고 행동 개념을 개인의 선택으로 이해하게 되어 개인의 어떤 그 개인적 심의 증대 경험을 하게 하고, 그리고 전 행동의 요소, 행동하기 전의 요소, 즉 활동, 생각, 느낌, 신체 반응 사이의 관계를 이해하도록 해주고 욕구 충족에 도움이 되는 행동의 평가 기술을 습득하게 해주자. 자, 욕구가 나오면은 그 현실치료에 대한 이론으로 그 밀접한 관련이 있죠. 그리고 나서 이제 목표 설정과 계획 수립 기술을 향상시켜 주자. 이런 것이 이제는 그래서 현실치료의 상담의 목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담자로 하여금 뭐 행동에 대한 가치 판단과 함께 자기 결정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죠. 그리고 내담자로 하여금 현실적이고 책임질 수 있는 행동을 하도록 하고, 이러한 성공적인 정체감을 개발해서 궁극적으로는 우리가 자율성, 자, 궁극적으로는 자율성을 획득하도록 도와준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현실 치료자의 역할은 어떤 역할을 하는가? 자, 교사. 이 글래서는 이런 현실 치료자의 역할을 교사 또는 모델로 보았습니다. 그리고 적극적이고 지시적이고 실제적 교육적인 조력자가 되자. 자, 교육적 조력자, 협력적 동반자. 자, 그래서 이 현실치료의 역할 세 가지를 우리가 기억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교사 모델, 적극적, 지시적, 실제적, 교육적 조력자, 협력적 동반자다.
자, 상담 기법을 살펴보면은 첫 번째는 질문이 있죠. 질문. 자, 질문은 그 현실치료에서 질문은 정보 수집, 또 정보 제공, 그리고 내담자의 메시지를 명료화하기 위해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머, 긍정적 태도. 현실치료는 가르치는 것을 중시해서 내담자가 할 수 있는 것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은유. 내담자의 주의에 언어에 주의를 기울이고 그 언어를 사용하는 것은 상담자가 이해하고 있음을 내담자에게 전달하는 데 도움이 되게끔 하는 것이죠. 자, 그 다음 유머. 자, 유머는 내담자의 상황이 생각보다 심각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기법이죠. 막 웃기지도 않고 막 심각하게 하면은 정말 내담자의 상황이 정말 생각보다 너무 심하구나라는 걸 느끼게 하면은 안 되겠죠. 그래서 상황이 그렇게 생각보다 심각하지 않다는 것을 깨닫게 해서 사용되는 기법이다. 자, 직면. 직면은 내담자 행위에 대한 책임 수용을 촉진하기 위한 방법으로 특정 행동에 대해서 내담자에게 직접적으로 도전하는 기법이죠. 직면을 가하는 것이죠. 그런 것은 너의 책임이야. 이 책임 수용을 촉진하는 위한 기법이다. 방법이다. 직면은. 그 다음에 이제 계약. 계약은 내담자의 행동 변화에 대한 내담자와의 약속을 어떤 문서로 작성하는 기법이 계약이다라고 보고, 그 다음에 역할 연기. 역할 연기는 내담자가 대인관계에 어려움을 겪고 있거나 새로운 행동을 실천에 옮기고자 할 때 사용되는 기법이다. 지지. 지지는 긍정적인 결과에 대한 내담자의 자각, 예상, 기대를 증가시키기 위해 사용된다. 자, 숙제. 숙제는 상담 회기와 회기 사이의 연속성을 유지하고 회기 간의 문제들을 해결하도록 내담자를 격려하는 것으로서 이런 상담 결과를 촉진하기 위해 사용된다. 이 상담 기법은 그냥 이런 것만 있다라고 참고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토의 논쟁. 현실치료는 질문을 통해서 상담이 이루어진다는 특징이 있고, 이렇게 질문을 주고받는 가운데 내담자의 답변이나 어떤 현실성이 없는 등 합리적이지 못할 때 상담자는 내담자와 논쟁 혹은 토론을 하게 하는 것이죠. 자, 역설적 기법. 자, 역설은 내담자에게 이런 계획을 계속해서 실행하지 말 것을 요구하거나 천천히 수행하게 하거나 혹은 계속해서 계획을 어기게 하는 것이죠. 반대로 행동하게 하는 겁니다. 역설적 기법이라 하는 것은. 이런 우호적 개입, 지지적 환경 조성을 해줘야 된다. 이 현실치료는 상담자, 내담자와의 관계 형성을 해서 현실 치료자가 우호적이고 지지적인 환경을 조성하는 것으로 시작을 해야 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시적 상담 환경 조성을 위해서 금지사항은 다음과 같다. 자, 이런 것은 우리가 수용하지 않는다겠죠. 변명 수용 금지, 또 벌, 비판, 논쟁 금지, 결과 허용, 중도 포기 금지, 이러한 세 가지 금지사항 있다는 거. 이런 세 가지 금지사항이 어떤 우호적 개입, 지지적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다 라고 우리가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자, 현실치료의 강점을 보면은 굉장히 광범위한 적용 영역을 가지고 있고, 굉장히 구체성이 있고, 책임, 자유를 증진시키고, 갈등 해결에 초점을 두고 있고, 현재를 강조한다는 거, 단기 지향한다는 게, 그래서 단기 학교 상담에 굉장히 좋습니다. WDEP 같은 거는. 자, 국립훈련센터 설립, 의학적 모형 적용 거부, 자유책임 증진, 이런 영역들은 좀 우리가 기억을 해주면 좋겠다. 자, 현실치료의 한계는 주요 개념을 무시하고 이러한 정신질환의 생물학적 측면을 간과했다라는 거고, 이론적 구성의 취약성이 있고 경험적 연구가 부족하고, 자, 지나친 도덕성을 강조하고 좋은 내담자, 상담자 관계에 의존성이 있고, 내담자의 언어 표현 능력의 의존성, 그리고 초점의 가변성이 있다. 이렇게 한번 이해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요거는 우리가 이제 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의사결정 촉진 6가지 모자, 에드워드의 생각하는 모자라고 하는데 요걸 가끔 시험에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색깔별로 어떤 역할을 하는지, 그래서 6가지의 어떤 색깔 모자가 있습니다. 자, 백색, 적색, 흑색, 황색, 녹색, 청색. 백적, 흑, 황, 녹, 청. 자, 이 백은 흰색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이다, 중립이다, 항복할 때도 백색 들고 가잖아요. 중립, 객관적이다. 사실, 중립, 객관적. 적, 빨간. 이것은 어떻게 보면은 빨간색은 감정에 따른 행동. 자, 감정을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직관, 직감, 감정에 따른 행동, 비이성적. 흑은 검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어떻게 비관, 비판적, 논리적 부정성 이런 것을 나타내고, 자, 황색은 낙관적, 노란색 또는 장점, 어린이, 밝음, 논리적 긍정성. 자, 녹색은 자, 새로운 아이디어, 문제를 다른 각도에서 보는. 청색은 합리적인 사고, 사회자, 통제자, 조절. 이와 같이 서로 연결하는 거. 자, 백색은 사실을 말하고, 적색은 어떤 직감, 감정, 흑색은 비관, 비판, 황색은 낙관, 초록은 새로운 아이디어, 청색은 합리적인 사고. 이렇게 기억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연관시켜서 6가지 우리가 꼭 기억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이번 시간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